아침 저녁으론 서늘함이, 낮 동안에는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오늘도 큰 일교차에 건강을 잘 챙겨주셔야겠는데요. 현재 대구의 기온은 12도, 안동 6도, 고령은 2도로 어제보다 기온은 높지만 출근길 공기가 조금 차갑습니다. 다행히 낮에는 대구 21도, 안동 20도, 고령은 22도까지 기온이 오르겠는데요. 단 일교차가 15도 안팎으로 무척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스카프 등으로 면역력 관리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늘빛은 종일 맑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대구와 경북 모두 보통 수준 보이면서 공기질도 양호하겠습니다. 한편 바람이 조금씩 강해지고 있습니다. 날이 춥진 않지만 강한 바람에 주변 시설물 관리에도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중국에서 남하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차츰 받으면서 우리 지역은 종일 맑고 깨끗한 하늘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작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 12도, 영천 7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21도, 영천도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상주의 이 시각 기온 9도, 김천 3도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상주 21도, 김천 22도로 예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안동의 아침 기온 6도, 영양 2도로 출근길 서늘합니다. 낮 기온은 안동 20도, 영양 19도로 날이 따뜻하겠습니다. 울진의 현재 기온 12도, 낮 기온 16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3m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대체로 맑은 하늘과 함께 대구의 낮 기온이 계속 20도 가까이 오르면서 따뜻한 봄 날씨를 느낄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